AB의 길이가 5고 AC의 길이가 3루트 5고 AD의 길이가 7이고, 그러면 이 각과 이 각, 이 원주각이 똑같다 그러면 원의 둘레의 길이도 똑같은 거죠. 이게 원 둘레가 똑같기 때문에 원의 둘레의 길이가 똑같을 때만 현의 길이는 서로 똑같은 거죠, 지금. 그런데 이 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거네요. 외접원의 반지름이네요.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오니까 사인 법칙이 연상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걸 A, 이 길이를 A, 이 길이를 A라 놓고 이 각을 세타, 이걸 세타라 놓으면 변일 때는 코사인 법칙이 되는 거죠. 그럼 세타에 마주보는 변이 A이기 때문에 A제곱은 25 플러스 45 마이너스 2 곱하기 6 15 루트 15 루트 15 루트 5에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30 루트 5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두 번째 이 삼각형으로 들어갔을 때도 마주보는 변이 똑같이 A제곱이죠. 그러면 45 플러스 49 마이너스 2 곱하기 21 루트 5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42 루트 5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두 식을 연립해서 A의 값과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면 이걸 그대로 빼시면 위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빼게 되면 이건 0이 되겠죠. 그러면 45가 지워지니까 45가 이렇게 퉁퉁 이렇게 지워지는 거니까 49에서 25를 빼게 되면 24가 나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는 12 루트 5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의 값은 루트 5분의 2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거니까 사인 법칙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이 코사인 세타가 아니라 사인 세타로 들어가게 되면 빗변의 길이의 비율이 루트 5고 밑변이 2니까 높이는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인 세타의 친구는 루트 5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사인 법칙을 쓰면 사인 법칙 쓰기 전에 자, A의 값을 구해야 되겠죠. 그럼 A의 값은 요 위의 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A 제곱은 여기는 25와 45를 더하게 되면 70이 나오는 거죠. 마이너스 30 루트 5에 코사인 세타가 루트 5분의 2죠. 루트 5분의 2를 여기다가 써주면 되겠네요. 약분되니까 60이 되면서 A제곱은 10이 돼서 A는 루트 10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인 법칙을 쓰면 루트 10에 사인 세타가 루트 5분의 1이 되는 거죠. 즉 루트 50이 되는 거예요. 이게 외접원의 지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외접원의 반지름은 2분의 5 루트 2가 답이 되겠습니다.